지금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이게 진정한 에이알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뭘 만들고 있냐면 액자를 제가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액자가 나왔죠. 제가 액자를 만들었습니다. 액자를 만들었는데 이거 보시면 뭐 뒤에는 없죠. 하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액자 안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는 구조고요. 자, 좀 이 정도는 크게 해줘야 사람들이 재밌게 보겠죠. 자, 걸어볼게요. 여기에 모니터에 넣어보고요. 그림 그리는 친구도 있고요. 책상과 의자를 제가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네, 숨길 수가 있어요. 안 보이죠? 밑에 들어가면 보여요. 안 보이죠? 뭐 이런 형태의 네, 세팅을 네, 해놓으면 아주 편하죠. 네, 이런 형태입니다. 지금은 네, 간단한 원리를 이용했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 밑에 보면 보이죠? 뭐 이런 형태로 지금 제가 만들어 놨어요. 자, 앞으로 제가 생각하는 미래의 모습은 이게 진정한 바이브 프로를 통해서 네, 에이알에 좀 더 특화되지 않았나 싶어요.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다양하게 이제 흰 화면에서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또 여러 마리의 캐릭터를 만들어요. 자, 여러분 보이시죠? 이게 지금 보시면 디테일이 엄청난데요. 살짝 부딪혀도 날아갑니다. 이런 식으로 물리 엔진을 통해서 네, 이런 식으로 제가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. 아, 이런 식으로 해서 다양한 놀이 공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. 별이 떨어졌네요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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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, 타, 미, 디, 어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몽타 미디어. 네, 여러분들, 네, 이게 진짜 진정한 에이알의 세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네, 더욱더 에이알 세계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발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까지만 네, 보여드리도록 하고 다음에 또 네, 좀 더 기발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